그냥 꽂아버리면 되나? 넣어보겠습니다. 아따가 카메라 좀 봐봐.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플라입니다. 이번 보그 클래스에 제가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여기 있는 오프화이트 jetney bag에 꽃꽂이를 할 겁니다. 일단 이 가방이 이렇게 들고 다니면 소매치기 당할 일은 없겠네요. 이미 다 잃어버려서. 독특하네요. <laughs> 근데 원래는 요 안에 이제 투명 백이 있어서 장난이고 떨어지진 않아요. 네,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다 꽃꽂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보그 클래스, let's go. 제가 꽃꽂이는 처음이어가지고 네, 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유튜브로 한번 강좌를 보고 연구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음악은 무조건 클래식하게 가네. 오케이, 주지 꽂기. 아스파라거스인가 이건? 아, 그냥 꽂아버리네. 여기에 꽂아버리는 거네. 이거를 잘라서 여기다 빡 꽂아서 하는 거구나.
우리가 제거 있게 들어가고 나면 내가 원하는
그냥 꽂아버리면 되나? 뭐 대충 알 것 같고요. 일단 세이프티 퍼스트. 잠시만, 일단은 한번 꽃을 봐야 돼. 와, 이거 진짜 이쁘다. 이것도. 이걸 좀 메인으로 해서 안 어울리는 색이 진짜 어울릴 것 같은데, 이거는 좀 너무 어울릴 것 같고 이게 좀 안 어울려서 좋은데. 오케이, 감 잡았어. 와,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는데. 오케이, 좋습니다. 일단은 이걸 넣어 보겠습니다. 아따가 세이프티 퍼스트. 와, 이걸 어떻게 하지? 안 닿고 고슴도치 이 녀석 이렇게 되고 좀 두꺼운 녀석들로. 오! 워킹. 네, 이번까지 <laughs> 꽃꽂이에요. 여기다가 철망을 또 넣어놨어요. 그래서 좀 그냥 꽂기에 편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아주 쉽게 이렇게 되죠, 이제. 나쁘지 않은데요? 약간 나만의 가든.
컨셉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안 어울렸으면 좋겠어요. 어울리는 듯 안 어울리는 듯 되게 다른 데에 있는 애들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요거 때문에 모인 거? 그러니까 둘이의 이 이유 때문에 모였지, 그거 아니었으면은 둘의 그건 없을 것 같은 사람 애들로만 모으고 있거든요. 이런 거 넣으면 너무 얘랑 너무 잘 어울리잖아. 그러면은 좀 별로 메리트가 없은 것 같아서 내가 아까 또 원했던 게 이거. 저는 sunflower를 좋아하기 때문에 얘는 내 뒤가 되는 거지.
뒤를 지켜주는 아이가.
원래 해바라기를 좋아하세요?
네, 해바라기가 태양만 보는 그, 진짜 해바라기라는, 어떻게 그러지? 어떻게 이상하지 않아요? 지구에 참 그런 게 있다. 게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이 해바라기란 사람이. 근데 얘는 해를 안 보내요. 얘는 땅바라기. 좀 봐줬으면 안 되니? 좀 봐주면 되게 잘 나올 것 같은데. 카메라 좀 봐봐. 이거를 좀 잘 꽂으면 잘 나올 것 같긴 한데. 어? 뭔지 될 것 같은데? 됐다! 됐다. 이렇게 이쁘게 해놓고.
그럼 요즘 취미생활 하시는 거 있으세요?
요새는 게임 많이 하고요.
게임은 어떤 게임 하세요?
게임은 이제 롤 하고 있어요.
가장 잘하는 캐릭터는?
잘 못해요. 잘했으면 자랑스럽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자신 없게 얘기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아, 얘를 이렇게 뽑아야 되나? 이게 확실히 제가 원하는 그 카메라 감성이 없어. 이렇게 돼야 되는데. 어? 얘 왜 갑자기 이렇게 푸석 죽었어, 얘가. 아, 잠시만. 사이좋게 지내렴. 와우, 얘 죽었어요. 얘 죽어버렸니? 얘네들이 죽어있으면 안 되는데. 이거, 아이고, 미안하다. 자르면은 잡힐 텐데. 아, 이거를 좀 이렇게 잡을 수 없나? 얘네 왜 이렇게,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예, 지금 여기를 이렇게 좀 올리고 싶은데, 이게 진짜 여기 플로리스트 분들은 항상 이런 거 하면 느끼는 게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 리스펙이에요, 진짜. 이렇게 해서 요렇게 당기면 되겠네. 그죠? 와우. 여러분, 저 더 열심히 했습니다. 괜찮은데?
뒤에 한번 보여주실래요?
요걸로 좀 그래도 일부러 나는 일하고 있다. 잠시만요. 테이프 어딨어? 테이프가 중요합니다. 꽃꽂이에는 명품 꽃꽂이죠. 양면법. 양면 테이프를 준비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나이스. 이 테이프는 잘 안 보이죠? 카메라 잘 보여요?
네, 이거는 제가 이제 해바라기를 좋아해서 이거가 먼저 눈에 띄어서 가방이랑 제일 잘 어울리겠다 해서 이 색을 골랐는데, 그거랑 좀 같이 안 어울리지만 어울리는 여기 느낌 보이시죠? 이런 뭐라 그러지? 비슷한 색이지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 어울리는. 그리고 여기는 데코, 이 뒤에는 노역한, 이런 거는 아무 꽃꽂이가 없었잖아요. 그래서 좀 유니크한 뭔가 이렇게 들고 다니다 보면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보여서 저건 뭐지? 할 수 있게끔.
작품의 이름 한번 붙여주세요.
뭐가 있지? 해가 몇 개야? 1, 2, 3, 4, 5, 6, 7, 8, 8, 9. 뒤에 9. 해구. 저의 이름 해구백입니다. 해구백.